안녕하세요 여러분, 은조미입니다. 네, 오늘은 일 편에서 화장품 사는 브이로그 영상을 보셨죠? 이제 그 샀던 메이크업 제품들을 이제 한번 하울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샘 제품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렇게 같은 시리즈, 요거 말고 복숭아 시리즈도 있었는데 저는 핑크빛 베이스는 다른, 다른 류의 제품이 있어서 요 두 제품만 구매를 해봤는데 각각 민트 젤리가 구천 원, 요게 만 원이었는데 할인해서 조금 할인을 받고 샀어요. 민트 젤리부터 한번 볼까요? 어? 케이스가 바뀌었다! 우와! 원래 이런 케이스가 아니었거든요. 케이스가 바뀌었어요. 되게 예쁘게. 요거는 이렇게 흔들어서 흔들어서 어... 흔들면 이렇게 진짜 젤리처럼 나와요. 제가 요거는 다른 영상에서 소개했던 적이 있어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민트 컬러인데요. 이렇게 베이스를 바르기 전에는 약간 홍조기가 있어가지고 조금 볼이 빨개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민트 베이스를 발라서 그 홍조기를 조금 가라앉혀주는? 거기다가 이거는 약간 쿨링감이 느껴져서 실제로 이제 붉은기를 조금 진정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너무 촉촉해요. 촉촉하게 발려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건성분들 이렇게 화장하기 전에 베이스로 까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비비는 제가 처음 이렇게 써보는데 어, 매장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되게 촉촉하게 좋더라고요. 패키지 되게 귀엽다. 이거 또 흔들어서 쓰는 건가? 음. 이렇게 흔들어서 으, 흔들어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젤 타입으로 돼 있어요. 젤 타입으로. 이거를 베이스를 발랐으니까 위에 비비를 바른다는 생각으로. 오, 진짜 저는 이 되게 너무 부드럽게 잘 발려서. 근데 약간 신기한 게 호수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제 피부에 맞겠죠? 커버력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안 맞을 수 있는데 저처럼 그냥 피부 톤을 좀 하고 그냥 촉촉하게 그렇게 발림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도 괜찮고. 그다음 더샘에서 샀던 게 더샘 커버 퍼펙션 립 컨실러. 팁 컨실러. <laughs> 립이래. 요거는 저는 이렇게 뭐 딱히 이렇게 트러블 같은 거를 가리기보다는 요런 데 보면 약간 잡티 같은 게 있어요. 잡티가 있고 다크서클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요거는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이나 블로거 분들이 추천하는 것도 많이 봤거든요. 거기다가 되게 쪼만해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아요. 줄을 좀 커버해볼까요? 커버가 되려나? 되게 매트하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발릴 때는 좀 촉촉하네. 음, 바르니까 약간 뻑뻑하게 발리는 것 같아요. 컬러를 잘못 샀나? <laughs> 되게 어둡네. 일 호 사면 어두울 것 같아서 일 점 오 호를 샀는데 조금 어둡다. 어머, 어두워.
여러분, 자, 요렇게 요 부분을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색을 좀 잘못 사서 쉐딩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조금 덮어줬을 때는 거의 안 보이시죠? 이거를 좀 블렌딩을 해줬을 때는 어떨지. 진짜 어둡다. 근데 화면상에선 거의 안 보이죠? 손등에서는 약간 미세하게 보이는데 커버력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더샘에서는 이렇게 산 게 끝이고 우선은 어퓨 크리미 칙촉 블러셔 요거는 씨알 공삼 피치 컵 무스 그리고 오알 공이 텐저린 슈. 되게 사고 싶은 컬러가 있었는데 그거는 품절이더라고요. 짠! 요렇게 오렌지 컬러입니다. 음, 이거를 손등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이거 얼굴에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브라운 계열로 메이크업을 하고 이걸 쓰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랑은 되게 색다른 느낌인데 어머, 이렇게 안 열리니? 어머, 됐다. 요거는 약간 이게 근데 발색이 엄청 잘 돼요. 이거 진짜 조절을 조금 잘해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딱 했을 때부터 되게 예뻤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렌지랑 이렇게 핑크 계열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두 개를 약간 믹스해서 써도 예쁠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신기해서 구매를 했어요. 토니모리 치크톤 싱글 블러셔 이슈 레드. 레드빛 블러셔가 요즘 한두 개씩 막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또 신기한 게 크림 타입이라 이게 진짜 부드럽다. 여기다가 해볼게요. 헉, 진짜 쨍하다. 대박. 이거 완전 잘해줘야겠다. 거의 이렇게 바르니까 레드가 아니고 핑크인데? 비비랑 섞여서 그런가? 이제 볼에 살짝 해볼까요? 되게 핑크빛이 나는데? 그쵸? 음... 약간 제가 생각한 발색은 이런 좀 진한 핑크가 아니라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맑은 레드빛으로 블러셔가 됐으면 좋겠었었는데 거의 뭐 이거는 핑크랑 가깝다. 저는 레드를 원했는데. 다음으로는 이렇게 어퓨에서 스키니 아이브로우를 샀어요. 어, 아이브로우를 맨날 더 페이스샵 것만 쓰다가 드디어 바꿨어요. 제가 눈썹을 막 잘 못 그려서 이렇게 일부러 얇은? 정말 얇아요. 조절을 안 하고 바로 그려버리면 부러질 것처럼 부러집니다, 이게. 이렇게 얇으면 눈썹 초보자분들은 그리기가 쉬울 것 같아서 네, 저도 눈썹 초보자거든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가격이 육천 원이었나? 이렇게 뒤에 스크류 브러쉬도 내장이 돼 있고. 자, 그 다음은 제가 섀도우를 두 가지를 샀어요. 짠! 처음 보는 브랜드였어요. 비롯? 비롯 모노 섀도우. 이게 아트박스에 입점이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 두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손등에 막 발색이 돼 있어서 여기다 해볼까? 우선 요거는 오월의 어느 날 이렇게. 음, 어? 이렇게 이게 되게 예쁜데 어떻게 카메라상에서 어떻게 잡을지 모르겠네요. 되게 예뻐요. 이걸 뭐라 해야 될까? 약간 핑크인데 약간 금빛도 나요. 핑, 핑크에서. 오면색인데. 그리고 약간 날리고 그런 것도 없이 딱 밀착이 돼요. 요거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샀습니다. 음, 요건 진짜 약간 은은하게 펄감 줄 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둘이, 둘, 두 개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아무튼 잘 활용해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어, 섀도우도 제가 오늘 하나를 더 샀네요. 쓰리씨이 원 컬러 섀도우. 이게 뭐더라? 약간 브라운인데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직접 눈에 발라보고 샀는데 이건 진짜 데일리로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뭐 한 일 년 가까이 쓸 것 같아요. 섀도우가 다른 섀도우들보다 엄청 크죠? 짠! 이렇게 은은한 펄감이 있는, 되게 오늘 되게 펄감 들어가 있는 걸 샀네요. 저 되게 매트한 거 되게 좋아하는데 부드럽고 이렇게 이거는 진짜 원래 펄감을 눈 전체에는 잘 안 바르는데 이거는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펄이 너무 과하진 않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되게 펄이 보이는 그런 형이에요. 패키지도 되게 예쁘죠, 여러분? 이것도 쓰리씨이 제품인데요. 어, 립 크레용인데 이게 되게 크레용 치고는 엄청 광택나고 촉촉해요. 되게 부드럽게 발리죠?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칠리? 맥칠리 같은 건데 더 촉촉한 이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어퓨 파우더인데요. 이게 뭐라 해야, 뭐라 해야 되지? 아침에 한 화장이 쭉 유지가 된다는 문구를 보고 구매를 했는데 어, 그 말을 백 퍼센트 믿지도 못하고 현실에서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약간 속는 셈 치고 한번 구매를 했는데 어, 하루 종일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제가 약간 번들거림이 올라왔거든요. 저는 약간 모공이랑 이런 요철 같은 것도 좀 가려지는 파우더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과연 그럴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머, 되게 하얀데? 양 조절 잘해야겠다. 딱 모공이나 요철 같은 건 가려져요. 뭐 지금 지속력 테스트를 해볼 순 없겠지만 동생이랑 같이 화장품 쇼핑을 한 제품들을 이렇게 소개를 좀 시켜드렸는데요. 어, 저는 전반적으로 이 제품 제외하고는 다 만족했어요. 한 번 더 사용을 해봐야겠지만 어, 그러면 이렇게 이 편 하울까지 어, 영상이 끝이 났고 예, 저는 이번에도 또 만족한 하울이었습니다. 안녕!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